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를 맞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진행하는 미니피씨 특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갑을 열 준비 되셨나요? 아니, 지갑은 닫으시고 카드만 준비하세요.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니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예요. 먼저 SOYO M2PLUS 미니 피씨를 보시면 최종가가 무려 칠십칠 점 육칠 달러, 인텔 셀러론 N100에 윈도우 십일 프로까지 탑재되어 있어요. 가정용, 업무용, 게임용으로 다재다능하답니다. 마치 제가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는 척하면서 몰래 게임하는 것처럼 말이죠. 팔 기가 또는 십육 기가 RAM, 이백오십육 기가 또는 오백십이 기가 SSD 옵션까지 있어서 원하는 대로 골라 담을 수 있어요. 다음으로 Chatreey AN 투피 미니 피씨는 최종가 백이십사 점 팔영 달러에 R5 오천육백이십오유 프로세서를 탑재했어요. 이십칠 일 이후 구매 시 카드 할인까지 받으면 백사 점 팔영 달러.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니 제 지갑이 울고 있어요. NVMe 에스에스디와 WIFI6까지 탑재되어 있어 속도와 연결성 모두 잡았답니다. GMKtec M6 미니 피씨는 AMD R5 육천육백 에이치를 탑재하고 최종가 백칠십팔 점 칠구 달러, 카드 할인 적용 시 백오십팔 점 칠구 달러에 구매 가능해요. 십육 기가 디디알 파이브 램과 오백십이 기가 피씨아이 삼 점 영 에스에스디까지 이 정도면 우리 집 큰 피씨보다 성능이 좋을 것 같아요. 육 코어 십이 스레드 프로세서라니 멀티태스킹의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GMKtec 케이에이 플러스는 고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이에요. AMD R7 팔천팔백사십오 HS, 삼십이 기가 디디알 파이브 RAM, 일 테라 에스에스디를 탑재했는데 최종가가 이백구십이 점 삼구 달러, 카드 할인 시 이백팔십오 점 삼구 달러랍니다. 이 정도면 제 월급보다 비싸네요. 팔 코어 십육 스레드 프로세서에 윈도우 십일 프로까지 탑재되어 있어 게이밍은 물론 전문적인 작업에도 딱이에요. Chatreey 미니 피씨는 R7 칠천팔백사십 HS 프로세서에 최신 WIFI6까지 탑재했는데 최종가 이백이십칠 점 일칠 달러, 카드 할인 시 이백이십 점 일칠 달러에 구매 가능해요. 블루투스 오 점 이, 오씨유아이 링크, HDMI, DP USB 사 점 영까지 갖춰 연결성도 최고급이에요. R9 육천구백 에이치엑스 옵션도 있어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도 만족하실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Beelink 에스이알 에잇은 최신 AMD 라이젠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를 탑재한 고성능 미니 피씨로 최종가 사백팔십삼 점 팔칠 달러, 카드 할인 시 사백칠십육 점 팔칠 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. 삼십이 기가 디디알 파이브 RAM, 일 테라 NVMe 피씨아이 사 점 영, SSD 이 점 오 기가 비피에스 이더넷까지 갖춘 이 녀석은 그야말로 미니 피씨계의 슈퍼카라고 할 수 있겠어요. 이 정도 성능이면 우리 집 에어컨보다 시원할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이런 가격에 이런 성능의 미니 피씨를 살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답니다. 코드 할인, 코인 할인, 네이버페이 할인까지 모두 활용하면 정말 믿기 힘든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이십칠 일 이후에는 토스뱅크 Mastercard나 네이버페이 Moneycard로 결제하면 추가 이십 달러 할인까지 받을 수 있으니 날짜 체크도 잊지 마세요. 제 지갑은 이미 알리익스프레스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. 여러분의 지갑도 준비되셨나요? 블랙프라이데이, 이번엔 미니 피씨로 큰 만족을 얻으세요. 작지만 강한 이 녀석들이 여러분의 데스크를 점령할 준비를 마쳤답니다. 자, 이제 선택만 남았어요. 어떤 미니 피씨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나요? 고민된다고요? 괜찮아요. 저도 다 사고 싶으니까요. 하지만 우리 모두 지갑 사정을 생각해야겠죠? 아니면 그냥 다 살까요? 농담이에요. 제발 그러지 마세요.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. 블랙프라이데이 미니 피씨 특가 놓치지 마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들남이었습니다.